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인 234화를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원펀맨 리메이크 최신작인 234화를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회차에 이어 아토믹 사무라이의 도발에 돌연 울리기 시작하는 킹 엔진, 그리고 울리는 킹 엔진에 긴장하기 시작하는 검사들의 모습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내 아토믹은 킹의 강함을 자신의 눈으로 확인한 적이었기에 그의 강함에 강한 의구심을 드러냄에도 불구 갑작스런 도발에 킹이 심드렁한 태도를 보이자 이내 그는 금방이라도 공격할 기세로 킹을 위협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아토믹 사무라이의 도발에 킹은 먹던 음식물이 목에 걸리며 젓가락을 본의 아니게 들어 올리게 되고, 이에 아토믹의 제자들은 킹이 아토믹을 상대로 젓가락으로 맞서려 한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비단 아토믹 사무라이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이러한 킹의 모습에 아토믹은 킹의 소문과 다름없는 대담함을 지녔다고 평가하는 동시에 진열된 음식들 가운데 사과를 꺼내들더니 눈으로 쫓을 수 없을 정도의 스피드로 사과를 베어내 킹에게 던지며 느슨했던 그에게 두려움을 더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렇듯 무지막지하게 갈려진 사과에 목소리도 못 낼 정도의 공포감을 느끼는 킹에게 아토믹은 있는 대로 살기를 내뿜으며 그를 밖으로 불렀고, 이에 그의 제자들은 아토믹이 제대로 마음을 먹었다며 읊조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한적한 들판에서 서로를 마주보고 대치하게 된 아토믹 사무라이와 킹. 이윽고 아토믹 사무라이는 다시금 킹에게 살기를 내뿜으며 자신을 괴인이라 생각하고 덤비라 말하였고, 이에 킹은 아토믹이 자신에 대해 아는 것이 없으면서 무작정 의심부터 하고 공격하는 것에 상당히 거북함을 느끼는 동시에 칼을 빼든 아토믹의 모습을 보곤 자신의 약함을 실토하고 죄송하다며 소리라도 치고 싶은 심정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킹의 모습에 이아이아는 빈틈투성이라 생각하다 빈틈이 없다 말했고, 이에 자신은 빈틈투성이로 보인다는 오카마 이타치의 말에 부시드릴은 킹이 빈틈이 있는 것처럼 보여주고 있을 뿐 실제로는 살기 덩어리, 즉 아토믹 역시 섣불리 덤비면 꽤나 아픈 카운터를 먹일 수 있다는 걸 알기에 움직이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했고, 이아이안 역시 킹이 몇 번의 페인트를 겹친 고도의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장기전으로 치닫는 킹과 아토믹 사무라이의 탐색전. 곧이어 아토믹은 자신부터 들어가겠다며 공격 태세를 갖추는데, 그 순간 킹이 아토믹에게 그만하자며 울부짖기 시작. 이내 그는 아토믹에게 오늘이 화요일이라는 걸 강조하며 이아얀을 손끝으로 가리킨 뒤 이 이상 말할 필요도 없다며 영문 모를 소리로 얼렁뚱땅 도망치기를 시도하는데요.
하지만 아토믹 사무라이는 이러한 킹에게 호락호락 넘어가지 않았고 이내 그는 킹을 불러세운 후 그것이 무슨 얘기냐며 캐묻기 시작하는데요. 이에 킹은 대기 중에 포함된 성분이 몇 프로고 거기엔 메탈, 헬륨 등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중 극소량이 포함되어 있는 엔가와스는 그다지 알려지지 않았다며 이것이 방사선에 반응해서 유기현상을 일으키느니 저번주 목요일에 듀얼 스쿼트화를 했다느니 등 말도 안 되는 말을 논리정연하게 이야기하며 이들의 멘탈에 혼란을 주기 시작하는데요. 이렇듯 자신의 의도대로 혼란스러워하는 아토믹 사무라이 일행을 본 킹은 이에 더해 지금 우리가 싸우면 비참한 사태를 일으키게 될 것이며 지금 세계의 상황에 서로가 우선시해야 할 것은 따로이기에 자기도 아토믹도 같은 히어로이기에 쓸데없는 사망자를 만들고 싶지 않다며 그들의 멘탈에 혼란을 주고 이를 틈타 은근슬쩍 빠져나가려 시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킹의 고도의 전략에도 불구 아토믹은 다시 한번 킹을 불러세우는데 이에 킹은 이제 방법이 없다며 토막나는 것보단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전부 자백하고 어떻게든 넘어가 달라고 해야겠다 생각하는데요. 곧이어 킹이 사실대로 자신의 진실을 말하려던 그 순간 아토믹은 킹이 한 말이 맞다며 자신이 잘못했다고 인정, 이내 킹에게 안심을 심어주지만 별안간 사과를 킹에게 들이밀며 자신의 검으로 이를 베어보라고 부탁하는데요. 이에 킹은 검은 초보라 이야기하지만 아토믹은 남이 칼로 물건을 베는 모습을 보면 그 인간이 어떤 인생을 걸어왔는지 알 수 있는 자신만의 특기가 있기에 여의치 말고 베어보라며 킹의 퇴로를 원천 차단해버립니다. 곧이어 자신의 제자들 역시 사과를 베는 것으로 인정하여 제자로 받아들였다며 킹이 어떻게 사과를 베어낼지 기대를 감추지 않는 아토믹의 무언의 압박에 결국 킹은 아토믹의 검을 잡은 후 사과를 베어내기 위한 포즈를 취하는데요. 하지만 1분을 지나 2분 40초가 될 때까지 킹은 검을 빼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 그냥 칼을 땅바닥에 놓고 홀연히 돌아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사실 킹이 가만히 있었던 것은 칼이 뽑히지 않아서 그랬던 거였으며 조금 전에 포즈를 취하는 것만으로도 한계가 왔기에 기왕 이렇게 된 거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말없이 돌아가는 모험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킹의 돌발 행동에 어리둥절해하는 3제자들과는 달리 아토믹은 그 자리에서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는데 아토믹은 킹이 칼로 사과를 베어내는 궤도가 보이지 않았음은 물론 일련의 움직임도 전혀 보이지 않았다며 킹이 칼로 세포의 빈틈을 통과시키는 듯한 신급 기술을 가진 니치린, 아니 칼조차 자신을 뽑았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할 수준의 검술을 보인 킹이 더 우위에 있다고까지 판단. 이에 그는 자신의 아토믹 참을 웃도는 실력을 보여준 킹의 강함에 설득되며 그를 터무니없는 괴물이라 결론 짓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그는 자신이 결국 병아리였다 소리치며 이러한 창피도 오랜만이라 외치는 동시에 삼제자의 이름을 부르며 자신은 처음부터 다시 수련하겠으니 끝없는 고행이 될지도 모르는 수련에 동참할 것이냐 물었고, 이러한 아토믹의 다짐 섞인 모습에 함께하리라 다짐하는 제자들의 모습, 그리고 더 이상 쫓아오지 않는다며 위장약이나 사서 돌아가자고 다짐하는 킹의 모습이 대비되며 이번 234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지난 회차에 이어 도발의 강도를 더해가던 아토믹 사무라이의 압박에 어쩔 수 없이 들판으로 끌려나와 아토믹의 시험을 받게 된 킹이 제레벨 S급 수준의 암울한 대잔치로 위기를 타개하라는 모습과 쉽사리 넘어가지 않는 강경파 아토믹 사무라이의 대립을 기반으로 진행된 회차였으며, 특히 원작과 마찬가지로 전투 막판 힘에 부쳐 칼집에서 칼을 빼들지 못한 킹의 모습을 신의 경지 니치린의 모습과 겹쳐본 아토믹 사무라이의 판단 착오로 인해 킹의 진정한 강함을 알게 된 히어로가 4명이나 늘어난 웃지 못할 해프닝이 전개된 재미있는 회차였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